안녕하세요. 건강해우소 김준명 원장입니다. 입냄새는 치과에서 치료를 하면 낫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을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껌이나 가글을 사용해보고 치과 치료도 받아보고 그래도 냄새가 없어지지 않아서 이비인후과, 내과 진료도 받아본 다음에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저희 한의원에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왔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절박한 상태로 찾아오시는 경우이기 때문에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매우 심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위축되어 있고 자신감도 떨어진 모습을 많이 보이십니다. 진료를 할 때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멀리 떨어져 앉아 있는 경우도 있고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하고 웅얼웅얼거리면서 말을 제대로 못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강박증이나 우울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제가 환자들의 심정을 100% 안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환자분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환자분들의 고충을 상당 부분은 이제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입냄새가 삶의 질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구나 하는 점도 알게 됐습니다. 입냄새는 건강을 해치는 위중한 질환은 아니지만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어렵게 하고 환자 본인의 자신감, 이미지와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입냄새 치료를 할 때 먼저 구취 측정을 통해서 입냄새의 심한 정도와 입냄새의 특징을 확인하고 이후에 환자가 지닌 증상과 신체적인 특징, 또 생활 습관 등을 매칭해서 입냄새의 원인을 찾고 치료 방법을 결정합니다. 입냄새의 심한 정도는 구취 측정기와 관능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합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오랄크로마와 할리미터 두 가지 종류의 구취 측정기로 측정을 합니다. 오랄크로마와 할리미터 검사를 통해서 환자는 본인의 냄새를 수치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측정된 결과는 치료 과정에 있어서 환자의 입냄새에 대한 객관적인 지표로 활용이 됩니다. 구취 측정기 검사가 끝나면 제가 직접 냄새를 맡아보는 관능 검사를 하는데 오랄크로마와 할리미터의 측정이 안 되는 종류의 입냄새가 있기 때문입니다. 입냄새는 휘발성 화합물, 질소 화합물, 케톤 냄새, 위산이나 담즙 냄새, 위장에서 올라오는 음식물 상한 냄새처럼 굉장히 다양한 냄새들이 있는데 아쉽게도 지금까지 개발된 구취 측정기들은 휘발성 황화합물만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취 측정기 결과는 정상이지만 실제로는 심한 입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꼭 직접 입냄새를 맡아서 확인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입냄새의 특징 또한 관능 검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능 검사를 하다 보면 특징적인 냄새들이 구분이 될 때가 있습니다. 냄새를 말로 표현하기가 쉽진 않지만 이 냄새는 주로 이런 증상이 있을 때 나는 냄새다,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이렇게 될 때까지는 많은 경험이 필요합니다. 제가 입냄새 치료한 지가 한 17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마 수만 번 정도 환자의 입냄새를 맡아봤을 겁니다. 그리고 오랄크로마 측정 결과에서도 특정 가스의 비율이 두드러지게 높을 때는 입냄새의 특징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구취 측정기와 관능검사로 환자의 입냄새를 크로스 체크한 후에는 환자가 지닌 증상과 신체적인 특징, 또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을 구취 측정 결과와 매칭시켜서 원인을 파악하게 되고 그에 맞춰서 치료 처방을 결정합니다. 이때 설진이나 복진, 맥진, 체열검사, 자율신경 균형검사 등의 결과를 참고하게 됩니다. 이렇게 처방이 결정되고 난 후에는 주기적으로 구취 측정을 하면서 치료 경과를 확인하고 전화나 카톡을 통해서 필요할 때마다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의 한의원 이름이 풀해 근심우 웃을소 해우소입니다. 화장실, 해우소처럼 근심을 풀고 가는 곳이 되어도 좋겠다는 의미도 있고 환자들이 근심을 풀고 이렇게 웃으시면서 가시면 좋겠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저의 한의원 이름처럼 환자분들이 근심을 풀고 웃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